아, 여기 선재길 여기서 얘기하는구나. 이 길. 예. 선재길 이제 걸어갑니다. 상원사 주차장에 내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선재길로다가 들어가는데, 아, 눈이 굉장히 많이 왔구나. 아이젠이 이제 필요하기도 하고 안 필요하기도 하고, 종종 걸어보면 아이젠은 뭐 이 정도야. 밑에 얼음이 없으니까 일단은 갈만하네. 뭐 길이 이런 데서는 헷갈리면 근데 앞에 발자국만 따라가면 되니까.
눈이 이거는 미, 길이 미끄러운 거 아니야?
이렇게 이제 가면서 보니까 약간의 그 내리막길, 내리막길이다 보니까 음, 편안해요. 이렇게 이제 가니까 전에는 이쪽에 그 계곡에 물이 많이 흘렀는데, 아, 지금은 <clears throat> 물을 흐르지 않네요. 그리고 이제 눈이 많이 쌓였는데 눈도 눈 나름이에요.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제 눈이 미끄러운 눈, 가벼운 눈 있고, 음, 겨울 오늘이 영하 팔 도라고 그러는데 뭐 바람이 안 부니까 추위를 느끼지를 않아요. 아주 산뜻하고 좋아요. 뭐 추위를 느끼지 않습니다. 음, 아우, 야, 이놈 대단하다. 어? 어, 진짜 대단하다. 여기 있는 나무들은 어, 침엽수하고 활엽수하고 섞여 있는데, 아, 나무가 굵은 거는 좀, 어우, 이게 최소한 백 년 넘은 것 같은데, 이런 나무들은. 음. 와, 이 나무도 대단하다. 음, 대단해. 참, 저런 나무도 있고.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은 오대산 상원사, 상원사에서 월정사로 가는 선재길, 그 선재길을 지금 가고 있어요.
근데 이제 상원사에서 월정사 가는 길이 뭐 구 킬로미터, 구 점 이 킬로미터라고 그러는데 막상 지금 가면서 눈이 많이 와서 걱정은 했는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길이 완만한 내리막길이에요, 여기가. 그러니까 내리막길을 계속 가게 되니까 아, 부담감이 좀 덜해요. 그리고 돌도 없는 것 같고, 암반 같은 거, 너덜지대 이런 것도 없으니까 아주 그 시원하고 힐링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 바깥 기온 일기예보에서는 오늘 영하 팔 도라고 했는데, 아까 그 여기 이제 그 뭐, 뭐라 그래? 바깥 온도? 체감 온도 이거를 보니까 영하 십오 도라고 그러는데, 영하 십오 도. 근데 바람이 안 부니까 체감 온도 영하 십오 도 그거 느껴지지 않아요. 그냥 온화하고 따뜻하고 이렇게 이제 그 선재길을 내려가고 있는 거죠. 올라가는 게 아니고. 오늘 참 나, 날씨도 좋고, 이제 햇볕도 이렇게 나고, 잘 선택을 하고 코스도 잘 선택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그 선재길을 걷다 보면은 오대천을 건너갔다 다시 건너왔다를 여러 번 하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출렁다리도 있고 나무다리도 있고 또 조형물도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놨어요.
갈게요.
추운 거는 없어요. 귀도 시리지 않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즐겁게 한적하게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그 오대천을 걷다 보면은 이제 선재길 이렇게 조형물을 해놓고 또 그 이 조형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어요. 그러니까 이제 설명도 보고 또 전나무숲, 전나무숲에 들어가면은 어, 사계절 힐링이 많이 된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 나무에서 나오는 그 특이한 그 향이 있는데, 뭐, 뭐 피톤이라 그러나 뭐라 그러나, 그게 그렇게 몸에 좋대요.
그리고 이 출렁다리가 만만치 않습니다. 예, 출렁다리를 이렇게 건너서, 어, 그러니까 이제 오대천을 다시 걷는 거죠. 오늘 산행은 이렇게 하면서 느낀 점은, 어, 그냥 둘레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둘레길로.
바람도 차가운 오대산에서 하늘은 파랗고 흰 눈은 쌓이고 뽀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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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눈 밟는 소리에 우리가 마음이 숙연해지네요. 아주 좋아. 아, 그걸 또, 또 해라 그러면 그 애들이.
여기야 저기 선재길로 들어갈게요.
이렇게 이제 그 겨울 산행, 겨울 산행을 하다 보면은 여성분들은 화장실 문제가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. 겨울에 특히. 이 전나무 숲길을 이제 걸으면서 이렇게 이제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걷고 있는데, 이런 게 힐링인 것 같아요. 그 빽빽한 이 전나무, 이 전나무 이런 숲길을 걸으면서 음, 아주 푸르고 아주 아름다워. 이렇게 그 한겨울에 이렇게 그 푸른 나무를 본다는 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뽀도도 뽀도도 눈길을 걸으면서 전나무 숲이 진짜 길어요. 길고 아주 좋아요. 이 눈길에서는 산에서 이렇게 이제 그 눈길, 발짝이 있는 데하고 발짝이 없는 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러니까 발짝 없는 데 이렇게 있는 데 이렇게 이러는데, 우, 이쪽에 푹 들어가요. 또 이쪽에도 푹 들어가.
음, 음,
그러니까 발짝만 보고 가는 게 좋다.
음.
특히 눈이 많이 왔을 때나 아니면 높은 산에서는 위험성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 발자국만 따라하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산 어때요, 여기?
아, 여기 너무 좋죠.
즉,
여기 가끔 오는 산인데 여기 오면 항상 좋아요.
예.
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 좋잖아요.
봄, 여름, 가을, 겨울.
예, 다 좋죠.
음,
근데 오늘은 또 너무 눈이 많이 오니까 너무 좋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같이 오니까 더 좋고요.
네. 그리고 또,
<laughs>
맛있는 것도 먹고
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구경도 많이 하고
경치도 좋고
추억도 많이 남길 수 있어서 좋죠.
추억. 아, 그렇지, 추억.
네. 네, 추억.
음. 여기 잣나무 숲길 참 좋죠.
아, 너무 좋죠.
음.
우리는 나오면 무조건 좋아요.
무조건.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산은
기억에 남는 산은 겨울이니까 추울 때 태백산.
추울 때 태백산.
어, 태백산 눈도 많이 오고 그게 몇 년 됐어요.
거기 또 밀려다니잖아, 사람들이.
밀려 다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산을 전부 다 안 타려고 했었어요. 영하 이십칠 도라 그랬어, 그날.
음. 영하 이십칠 도.
예. 근데 산을 갔는데 눈보라가 너무 많이 쳐갖고 <laughs> 너무 추워서 그게 기억이 남아요.
어. <laughs> 고생한 게 기억에 남으시네.
예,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.
아, 그렇죠.
근데 그게 추억이잖아요. 너무 좋았어. 근데 눈이 허벅지까지 빠졌어요.
음.
여기까지 빠졌어요.
<laughs> 아,
<laughs> 음, 그래서 그게 기억이 많이 남아요.
좋았던 산은?
아, 좋았던 산도 태백산이 많이 좋고요.
네.
음, 함백산도 좋고
아이,
계방산도 좋고 우리는 산은 다 좋은.
개방산도 좋고. 이렇게 오대천 선재길을 걸으면서 이 아래는 물이 흐르겠죠. 이제는, 어, 눈꽃 산행은 이번이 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제가 느끼는 거는 그거는 느껴요. 도시에서는 눈 밟을 기회가 많지 않지요. 그리고 밟는다 그래도 오도독 <laughs> 소리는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둘레길도, 어, 공사를 참 잘하셨어요. 그리고 아기자기한 조그마한 탑을 많이 쌓아놨어요. 돌탑을. 그래서 이 돌탑도 이제 잠시 좀 보고, 뭐 다른 거 있나요? 힐링이 이런 거죠. 오늘, 어, 차를 타고 여기, 여기에서 일, 일 가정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
예, 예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왔는데, 이건 차도 이 옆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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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
현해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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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, 그러니까 이 다리를 몇 개를 건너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.
네, 회사거리. 음. 오케이.
화이팅.
화이팅!
담배 피느라고. 담배 피느라고.
얘기를 안 하대.
아니, 나
그러면 또 저희는